자, 카레를 여기다가 씨앗 올려주자.
오, 기똥찬데.
여러분, 가끔씩 카레 땡기는 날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카레라이스 레시피 준비했어요.
자, 야채부터 잘라볼까요?
예.
자, 양파부터 잘라보자. 오늘 영재가 좋아하는 카레를 해봅시다.
카레 참말로 오랜만인데.
그동안 다이어트 하냐고 <laughs> 먹지도 못했는데 맛있게 해서 먹어볼까요?
좋았어.
버섯은 아무 버섯 넣어도 상관없어.
이건 무슨 버섯이죠?
이거는 표고버섯. 오늘은 냉장고에 표고버섯이 있더라고. 그래서 꺼내갖고.
써니까 갑자기 양이 대빵 많아 보이네.
자, 그리고 파프리카도 좀 썰어주고.
응? 아내가 왜 이렇게 파래? 막 화면에 보이게 해야지. <laughs> 어디 가시는 거예요, 선생님?
속에 있는 걸 빼야지. 씨앗. 근데 얘 속에 무슨 조그만 이게 생겼네. <laughs>
신기하게 생겼네.
속에 파랗게 하나 또 생겼네. 돌연변이네. 야채를 많이 먹으면 건강하대.
하지만 고기가 더 좋은데 어쩌죠?
고기는 요즘에 사료 이런 거 먹여갖고 먹으면 별로 안 좋대.
정신 건강에 좋으면 다 건강에 좋은 거야.
웬만하면 야채를 많이 먹어. 자잘하게 좀 썰어놓고. 당근. 야채는 집에 있는 거 이것저것 있으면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어. 양배추 있으면 양배추 좀 넣어도 되고. 근데 오늘은 냉장고에 양배추가 없네. 아니면 일반 배추 넣어도, 양배추 말고 그냥 배추 넣어도 맛있거든. 감자. 감자는 껍질을 벗겨서 아까 엄마 다 씻은 거거든. 씻었으니까 껍데기 벗겨갖고 그냥 썰어도 돼. 깨끗하게 씻어놓은 거라. 엄마는 감자를 좋아해서 카레 감자를 넣으면 맛있더라고. 짜장 정도 이러고.
생각보다 감자가 조금 들어가네.
야채가 많아갖고 엄마 두 개만 했어.
아까 사과 갈아 먹었는데 배가 고픈 것 같지?
빈속에 사과 먹으니까 배가 고파지지.
하나를 다 먹었는데.
그리고 엄마는 칼칼한 거 좋아하니까 고추를 조금 넣어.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은 안 넣어도 돼.
응? 여기라고?
좁잖아. 그리고 이거 맨 나중에 넣으려고. 나중에 넣는 건 여기다 넣으려고. 이건 볶는 거. 그리고 엄마 여기다 콩나물을 넣으려고. 시원한 맛이 나게. 꼬다리는 좀 잘라. 영재가 콩나물 넣는다고 난리가 났지만 이거 너무 더 시원하고 맛있어.
하지만 나는 일반 카레가 먹고 싶었는데.
이따 이거 먹고 반하지 마.
정말로.
이것도 굵은 콩나물. 머리는? 머리도 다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다 넣어?
콩나물을 많이 먹으래. 콩나물에 단백질도 많고 식이섬유도 많이 들고 그래갖고 콩나물이 그렇게 좋대. 가격이 싸면서 몸에 엄청 좋은 콩나물을 많이 드세요.
야채가 아주 많아졌고요.
이거 나중에 고기를 썰어볼까?
고기 많이.
등심인데 좀 크게 썰을까? 하나 따로 보자. 자, 치워버리고. 이제 야채는 다 썰었으니까 양파하고 고기는 소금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볶을 때 불을 당겨 볼까요? 일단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는 될 것 같아.
식용유.
처음에 좀 양파부터 볶을 거예요. 당근이 딸려 나왔는데 할 수 없지 뭐. 여기다가 소금 한 꼬집을 넣을 거예요. 카레는 아주 간단해. 온갖 야채 볶다가 물 넣고 끓이고 <laughs> 나중에 카레 가루만 넣으면 돼.
짜장면 소스 만드는 것 같은데?
다 비슷하지 뭐. 당근도 넣고, 근데 딱딱한 거 감자랑 먼저 좀 볶아주고, 야들은 금방 익으니까 다른 야채는 나중에 살짝 넣어도 돼. 그리고 고기도 넣어주고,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네. 이게 어느 정도 익으면 물을 넣어줘.
얼만큼?
한 300을 넣고 얘를 이제 끓여주다가 어느 정도 익으면 저건 나중에 넣으면 되거든.
음,
한꺼번에 물을 많이 붓지 말고 한 요렇게 자작자작 넣고 얘를 익혀.
음, 음,
그런 다음에 나중에 물이 얼마나 졸았나 보고 물은 조정하면 되니까.
음, 음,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제 이걸 넣으라고 이제. 요거는 이제 금방 익혀도 되는 거니까 야들을 이제 나중에 넣어. 물을 아까 이렇게 500이었지 영자.
음.
나머지 이제 여기 아까 300 넣었지?
이, 음.
200을 다 넣어.
버섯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
엄마가 아주 짜잘짜잘 안 잘라서 그래. 이렇게 식감은 이 정도 있어야지.
음,
이제 빠글빠글 끓기 시작하면 보면 어느 정도 익었잖아. 그럼 나중에 이제 콩나물하고 요거를 이제 투하.
음.
색깔이 아주 그냥 빨갛고 <laughs> 노랗고 파랗고 아주 다양한데?
그러게.
건강한 색이네.
진짜 건강해 보여.
요즘에는 카레가루 물에 굳이 안 타도 되더라고. 바로 넣어도 상관없거든.
음,
이제 카레가루를 넣어버려. 이제 물을 조금만 더 갖고 와. 이제 불을 조금 낮추고 물을 조금만 더 부으면 돼. 어떤 사람은 좀 묽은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되직한 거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 여기 이제 조정을 해. 여기서 다시 불 세게 해놓고.
음.
영재는 걸쭉한 거 좋아해.
나? 나 그냥 엄마 해주는 거. 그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
이 정도?
<laughs> 아니, 아니, 엄마가 맨날 해주던 정도.
그럼 엄마가 알아서 할게.
한 200 정도 더 넣었어, 지금. 갑자기 카레가 돼버렸어. 아까 야채 스프에서.
고기가 들어갔으니까 후추 좋아하는 사람은 후추 좀 넣어도 돼.
음.
딱 좋아 이제. 다 익었어. 이제 불을 끄고.
밥을 넓적한 그릇에 뒤집어서 카레를 올리자. 어때?
동그란 거?
음.
그럴까? 이거는 그럼 여기다가 카레를 여기다가 팍 예쁘게 올려줘?
음. 음. 흰밥.
김밥 별로 안 좋아. 자, 카레를 여기다가 씨앗 올려주자.
오, 기똥찬데. 음.
자, 우리 시그니처 참깨를 슬슬슬 뿌려.
음. Good.
음, 음? 카레를 조금 더 올릴까? 맛있네, 먹어봐.
나 아까 오늘 사실 아까 엄마 뭐 할 때 한 입 먹었어. 오늘은 내가 먼저 먹어봤다. 메롱.
맛이 어때? <laughs> 맛있지? 콩나물 넣어도 뭐 상관없지?
어, 야.
더 맛있지 않아?
맛있는데? 근데 콩나물은 아직 안 먹었어.
어? 아니, 콩나물 국물이 시원한 국물이 맛있는 것 같은데, 엄마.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버섯이 엄청 맛있던데? 고기.
표고버섯이 왜 쫄깃쫄깃하고 맛있어?
짜잔.
맛있네.
김치도 올려서 찍어야겠어.
너무 말랑이 좀 먹어야
짠.
맛있지?
김치 매워.
뭐? 너무 말랑이 먹어봐.
그 무 말랭이는 내 스타일 아니더라.
엄마의 좋아, 이게. 씹는 느낌이 너무 좋아.
그래?
감자도 맛있네.
역시 김이 필요하다니까.
질질 흘리지 마. 너무 맛있다고. <laughs> 감격해서. <laughs> 살을 좀 올려줄까?
응?
살을.
카레? 좋아.
야채가 맛있지 않아? 버섯도 쫄깃쫄깃하고.
아주 맛들어집니다.
이렇게 먹어야 야채를 먹지. 언제 야채 또 먹냐, 언제. 고기도 맛있고 다 맛있네.
콩나물의 비중이 별로 없어. 안 느껴져.
그래서 시원한 맛이 나잖아.
보여주고 싶은데 떨릴 것 같아. 자, 아이고.
해, 해. 파프리카도 맛있네.
그렇게 맛있어 원래 사각사각. 성공이야. 이제 딱 나눠 먹어. 딱딱 다 먹는구만. 바닥을 다 보이는구만. <laughs> 잘 먹었네 아주.
응.
영재적이 아주 카레를 오늘 맛있게 먹었네.
엄마가 아주 맛들어지게 해줬지.
신의 한 수. 콩나물 넣으니까 맛있지?
맛있네. <laughs> 아, 배고파. 오늘은 먼저 먹어야지.
참깨를 좀
존맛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